자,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왕! 티켓 받았고요.
두 분도 제일 왼쪽 단발머리 여성분 보여주시겠어요? 네.
너무 귀엽다. 이거 잘 해놨다. 앞에 갔다가 지금 몬스터 주식회사에 왔습니다. 와조스키, 어, 설리번. 와, 이거 너무 귀엽잖아.
나 참고로 몬스터 안 봤어.
어, 어, 오늘 봐야겠다. 우와.
쭉 당겨서 이동 좀 부탁드릴게요. 네.
미쳤어, 이거 봐. 아, 디테일 미쳤는데, 진짜?
줄을 쭉 당겨주세요.
너무 귀여운데?
우와.
우와, 아, 재밌다, 지금. 모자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 루카 알아, 되게?
몰라, 그냥 귀엽게 생겼네.
어, 귀엽게 생겼는데. 너가 루카니? 어, 이쁘잖아, 이거. 뭔가 이쁜데? 안녕하세요. 귀여운데, 은근히?
사줄 거야?
어, 사줄게. 골라, 하나 사줄게.
나 십구만 원이네.
뭐가? 보이시나요? 춤추는 버즈? 백삼십만 원이에요.
우리가 두 시에 입장했잖아. 한 시간이요. 테마가 열세 개인데 한 시간 만에 끝났다는 게 진짜 말이 너무 안 돼.
애니메이션이 많으니까 좋아요. 좋은데 너무 촉박해. 주말이 삼 오천 원이고 평일에는 더 싸.
음.
하, 가격 대비 너무 좀 그렇다.